시간이 약이야. 똥차 가고 벤츠 온다? 이런 영혼 없는 위로의 말 듣고 진짜로 괜찮아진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아로제입니다. 제가 수천 건의 상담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내담자들에게 알려드리는 세 가지 이별 극복 방법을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여유가 된다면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여기서 제가 홍보를 하거나 개수작을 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별을 하면 우리의 뇌가 해결되지 않은 사건을 끊임없이 생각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지치고 우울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자이가르닉 효과라고도 하는데 내가 왜 이별을 하게 된 거지? 상대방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처럼 수많은 질문들이 생기게 되고 이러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줄 수 있는 상담사의 피드백이 여러분의 마음을 훨씬 더 안정시켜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분의 사연을 일일이 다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고 여러분이 왜 힘든지 알면 마음도 한결 편해지기 때문에 이론적인 부분도 같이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이별을 극복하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수용하기. 갑작스러운 이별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의 뇌는 가장 먼저 이별을 부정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이유는 인간의 번식 본능 때문인데요. 사람들이 연인 사이의 애정을 단칼에 끊어낼 수 있다면 과연 우리나라의 커플이 몇 명이나 남게 될까요? 번식에 굉장히 불리하겠죠. 즉, 이별했을 때 괴롭고 힘들어야만 사람들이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게끔 진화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번식의 동물이니까요. 이별을 결심했거나 재회를 간절히 원하는 분들이라도 지금 당장은 반드시 이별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마음가짐을 다 잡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환경의 변화도 주셔야 합니다. 사진을 지우고 SNS를 끊고 상대방의 흔적을 최대한 정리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슬프고 화나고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다양한 심경 변화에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때 무리해서 바쁘게 살거나 자기 자신을 몰아세우는 분들이 있는데 당분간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도 괜찮아요. 수시로 상대방이 떠오르더라도 애써 잊으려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생각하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몸이 다치게 되면 굉장히 아픈 것처럼 여러분의 감정 역시 치유되는 과정 속에서 고통이 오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후에 기회가 되면 이별을 통보한 사람의 심리 변화도 말씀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 재평가. 이별을 하게 되면 번식을 할 수 없다는 두려움 때문에 긴장감이 생기게 되면서 상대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게 됩니다. 상대가 실제로 별 볼일 없는 사람이라도 본능에 의해 과대평가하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달렸던 것이니 스스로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식 속에서 가치가 높은 상대의 단점을 객관화하여 생각만 해도 여러분의 감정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쓰레기야 와 같이 사적인 감정이 담긴 단점이 아니라 나이가 많아, 화를 너무 자주 내, 능력도 없고 게을러 처럼 부정적인 특성을 적어보고 그 사람이 생각날 때마다 곱씹어 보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여러분의 기분을 언짢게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상대의 객관적인 단점들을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마음이 한결 더 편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격한 운동. 이별하면 상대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반대로 자기 자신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별의 원인이 전부 나에게 있는 것만 같고 내가 부족하고 못난 사람인 것만 같고 혹여나 상대에게 새로운 애인이 생겼는데 그 애인이 누가 봐도 나보다 별로라면 고작 저런 사람 만나려고 나랑 헤어진 건가? 내가 쟤보다 못난 게 뭐길래? 처럼 자괴감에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고 삶의 의욕을 상실하게 되지요. 낮아진 여러분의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 지금 당장 운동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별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해야 하는 게 운동이에요. 집 앞에서 가볍게 산책을 하는 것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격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깅, 웨이트, 크로스핏, 스노우보드 등 여러분의 생존 본능을 자극할 정도로 힘든 운동을 하게 되면 다양한 신경물질 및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잃어버린 여러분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이별을 수용하고 상대의 단점을 객관화하여 생각하고 격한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담이지만 상담사인 저도 지금 와이프와 연애할 때 어땠었냐면 이별도 아니었어요. 시간을 갖자고 이야기했는데 와이프 앞에서 질질 짜고 다음날 회사 연차 쓰고 손수 쓴 편지를 들고 회사 앞으로 찾아갔었습니다. 아, 이 영상 엄마가 볼 텐데. 아무튼 수천 건의 상담을 하는 저도 막상 제 일이 되다 보니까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여러분이 힘든 이유가 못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연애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정이 깊었다는 이유 하나 때문이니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응원하겠습니다.